제목으로 담임 목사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오늘 많이 비가 오는 날 주님 전에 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한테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직 또 얼굴이 안 펴지신 분이 계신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름은 성장의 계절입니다. 뜨거운 태양빛 아래에서 온갖 식물들이 광합성을 열심히 해서 아, 겨울을 준비합니다. 겨울에 사실 나무가 자라는 게 아니라 나무가 더디 자란다고 그러죠. 겨울도 견뎌가면서 생명력 있는 것은 어떤 어려움이든지 이겨나갑니다. 지난 주간 경견의 남선교회가 주관하는 수련회에서 은혜들 많이 받고 오셨는데 저희 교회 진문명인 아주 스포츠에서 공굴리기에서 단체도 개인도 일 등을 하셨다고 그래요. 우리 이병구 장로님, 또 송윤순 권사님, 강순옥 권사님, 최유순 권사님 하셨다는데, 아, 고마운 것은 상금만 타는 게 아니라 함께 다 기쁨을 나눌 수 있었다는 게, 또 오면서 아이고 귀한 가면 어떡하냐고 점심 굶을까 봐 또 사랑으로 다 이렇게 대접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특히 여름에 이렇게 훈련을 받는 것은 우리가 보다 나은 위험과 위기가 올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하는 것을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심령과 신앙이 대장부가 되지 아니하면 우리의 마음은 여려서 세상에 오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책을 한 권 샀는데 그 안에 그 저자가 글을 하나 썼어요. 편안한 자를 써놓고 두려워하지 마라, 별것 없다, <laughs> 이렇게 써서 보냈어요. 이 책 읽는 사람들에게 저자가 써보낸 글인데 두려워하지 마라, 별것 없다, 편안하라 이런 거죠. 편안할 수 있으면 뭘 믿어야 편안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에 우리는 편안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될까? 어떻게 예수님을 사랑받는 우리 그리스도인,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부족함을 느끼는 사람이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기 부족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사모하는 그 사모함, 이런 사람들이 믿음이 잘 자라요. 그리고 위험이 와도 흔들리지가 않아요. 영적으로 잘 성장하려면 좋은 품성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좋은 품성은 어디서 오느냐 하면 말씀을 믿음에서 오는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기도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사는 사람입니다.
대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 다 실패하고 주저앉는 이유는 어디 있을까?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자기 부족과 자기 결점을 깨닫지 못하는 데서 온다. 그래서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한다면 자신의 부족과 결핍을 느껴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비우지 아니하면 채워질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오십삼 절에 보니까 주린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며 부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랬습니다. 시편 백칠 편 구 절에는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근데 이 좋은 것을 신약에 와서는 성령이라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성령을 사모하는 사람들, 성령이 함께 하셔야 내 삶이 강건하다, 이래 믿고 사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그 영혼의 말씀에 굶주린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우리 다음 주면 말씀 봉헌 예배를 드립니다만 말씀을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사모하고 사모했던 것 적어놓고 묵상하고 붙들고 살아가던 그 생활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기적을 펼쳐갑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다고 그랬고요. 그래야 저 사람이 배부름을 얻을 것이라 했습니다. 예배 드리러 올 때, 아, 오늘은 주일에 가서 내가 어떤 은혜를 받고 올까? 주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떤 다짐을 할까? 하나님 은혜의 축복을 사모하며 오는 사람. 내가 이번 집회에는, 이번 교회는, 내가 이번 말씀을 읽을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리라. 사모하는 자에게 들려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을 보니까 대저 내가 가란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신을, 성령을 네 자손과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내리리라. 이렇게 약속하셨단 말입니다. 성경에 약속한 축복이 바로 나에게 주신 축복인 줄 믿을 때 우리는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갈급하는 사람들이 은혜를 받습니다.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말씀의 진리를 깨달아 알게 하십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음, 이건 내가 알지. 성경에서 가르쳐준 믿음의 비밀이 뭔지를 알지. 그 비밀을 가진 사람은 역경이 와도 잘 견뎌갑니다. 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퇴보와 실패의 원인은 안일에서 옵니다. 아, 이만하면 됐어. 자만에서 옵니다. 그리고 자족에서 옵니다. 아, 이렇게 했으면 됐지 뭐 라고 생각하는데 믿음의 갈급함을 구하지 않는 거예요.
물이 정지하면 모이면 썩습니다. 흘러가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줍니다. 빈틈없이 돌은 물을 흡수하지만은 속이 빈 스펀지는 물을 흡수하는 힘이 있습니다. 결핍을 모르고 사모할 줄 모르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게 축복 주십시오 하는 사모하는 이들에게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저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목회하고 있는 제 한해 선배 허복수란 목사님이 한번 총회에서 뵀습니다. 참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입학은 선배인데 졸업은 저보다 좀 늦게 했습니다. 그냥 늘 만나면 농담도 하고 그럽니다. 근데 저를 보자마자 전에 같으면 그냥 농담부터 시작했을 텐데, 안 목사, 예 형님, 야, 나 깨달은 게 있다. 뭐냐? 뭐예요? 그러니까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 이거 이번에 은혜 받았어. 총회 그 많은 사람들, 목사들 있는 데서, 장로님들 다 계신 데서 내가 이번에 은혜 받은 게 있어. 그거 내가 너한테 알려주고 싶어. 다 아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 이번에 뼈저리게 느끼고 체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형님 교회는 행복하네. 그랬더니 얼굴이 환히 피는 거예요. 그래, 우리 교회 요즘 행복해. 그렇습니다. 사모하고 훈련되어지지 아니하면 축복이 거기에 고이지가 않습니다. 설교나 기도가 은혜롭게 잘 되는 건지 늘 설교하면서 끝나면은 이렇게 하면 더 했으면 부족한 걸 느낍니다. 어느 날 택시를 탔는데 운전기사에게 물어봤습니다. 아, 앞에 차들이 가는데 아, 조금 까불까불하고 가요. 그래서 아, 저 사람 운전 오래 한 사람 같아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일 년쯤 됐을 거예요. 운전, 운전해서 조금 자신이 붙으면 그 다음에는 그냥 위험한 줄도 모르고 그냥 다닌다는 거예요. 저거는 초보 운전이나 봐요. 운전을 이십 년, 삼십 년 한 사람은 절대로 그렇게 운전 안 한다는 거예요. 성품에 따라 다르겠지만 점잖게 운전한다는 거예요. 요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하는 건 아직 운전할 품위를 갖지 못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은혜를 받고 믿음의 뿌리를 잘 내려야 하는데 첫 번째는 갈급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어디에 뿌리가 내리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매일 텔레비전 보는데 뿌리를 내리면 우리는 텔레비전에 묶여 삽니다. 우리 생활이 맨날 증권만 바라보면 증권에 뿌리를 냅니다. 우리의 생활이 내가 명예에다 두고 살면 명예가 합니다. 근데 이 세상 것은 다 지나갈 거라고 그랬습니다. 이 세상 것은 썩어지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생명에다가 거기에다 뿌리를 내리는 사람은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가뭄이 와도 물된 동산 같겠다 하는 축복이 저의 삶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뿌리가 깊어야 합니다.
가뭄 땅, 아주 못 쓰는 땅에 사는 그런 생물일수록 뿌리는 더 깊이 내려갑니다. 마가복음 사 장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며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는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뿌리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저 골프하는 선수가 요즘 이제 또 일 등을 바로 이 라운드까지 일 등을 했다고 선수가 최모시죠? 네? 갑자기 가르쳐보니까 또 생각. 아, 최경주 씨. 아, 믿음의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이 슬럼프 빠졌을 때, 미국에서 슬럼프 빠졌을 때 그를 붙드는 것이 믿음이었어요. 신앙생활하면서 붙들어서 있었던. 근데 그 사람의 특징이 뭐냐? 슬럼프에 빠져도 매일 연습하는 거고, 그 사람에게 제일 장점이 뭐냐? 이 사람이 역도 선수였대요. 하체가 든든하다는 거예요. 밑이 든든, 위에가 잘생긴 게 하체가 든든해서 흔들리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탱크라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요. 믿음의 반석 위에 믿음의 뿌리를 내면 우리는 든든해요. 수원종로교회 말씀에 살면 우리 교회는 흔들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말씀이 역사하니까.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은 시험이 와도 그렇게 지나가겠지. 이건 역시 지나갈 거야. 그 후에 하나님은 내게 더 큰 축복을 예비하셨을 거야. 이런 믿음의 비밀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과 나만의 은밀한 마음과 교제와 그런 거 있으세요? 내 마음이 든든합니다. 어려움이 와도 어 그래. 그리고 넘길 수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 얕으면 조그만 위험만 와도 짜증을 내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냥 동네방네 떠들어댑니다. 그건 왜 그럽니까? 자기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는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받잖아요. 수명이 연장되잖아요. 이 소식을 듣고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특사를 보냈어요. 예물하고 보냈는데 히스기야가 너무 으쓱해서, 야, 바벨론 왕이 저 큰 왕이 내게 특사를 보내서, 아이고. 그러고선 보여주는데 뭘 보여줬어요? 안 보여준 거 없이 속 다 보여줬어요. 뭐 보물 창고까지 다 보여줬어요. 결국 뭐라고 합니까? 그것이 남김없이 어디로 가요? 바벨론으로 갈 거다. 믿음의 비밀이 있어야 돼요. 원수의 나라 사신에게 그들이 좀 친절하게 해줬다고 속 보이면 나중에 다 가져가 버리고 말아요.
사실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터인데 어떻게 이렇게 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어, 이러면 되잖아요. 무슨 좋은 약을 썼냐? 뭐 무화과 중철을 무화과를 몇 년 된 거냐? 어떤 거냐? 뭐 그런 거 물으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 종이 통해서 저를 살려주셨죠. 이러면 되는데 그 다음에는 으쓱해서 다 보여줬단 말이에요. 결국 다 뺏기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뿌리를 깊어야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세 번째는 뭐래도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 누구가 새로워지지 않고 일신 우일신이라고 했는데 나날이 새로워져야죠. 우리의 질병 중에는 우리 굳어지는 그런 병이 있죠. 경화증이라고 하나요? 간도 굳어지고 혈관도 굳어지고 생각도 굳어지고 머리도 굳어지는 병들이 있죠. 그래서 사지가 굳어져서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매일 Man Na를 먹었어요. 광야에서. 그들은 매일 것을 줬지 안식일을 빼놓고는 이틀 것 이상을 갖지 않았습니다. 여리고성의 싸움에 승리한 경험이 아이성 싸움에서도 그대로 됐던가요? 아니었어요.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볼 때 내게는 능력이 생깁니다. 마지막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그런데요, 매일 새로워져도 자기를 비워야 합니다. 자기를 내세우면은 주님은 간 곳이 없어집니다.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과거에 매이지 마세요. 과거에 은혜 받은 거 귀한 거예요. 근데 오늘 내가 어떻게 살고 내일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백해야 합니다. 과거에 매인 사람은 그건 옛사람입니다. 옛사람은 십자가와 함께 끝난 거예요. 나의 지나온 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그 한마디로 조약되는 거예요. 이제 주의 은혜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어떻게 살까? 그거 다짐해야 하고 그거 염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니라. 이 세상 것에 취해 살면 거기에 그것이 여러분을 구원해 준다고 생각하면 이 세상의 물건 불탈 때 함께 불탑니다. 찰스 웨슬레가, 존 웨슬리가 부흥회 다닐 때, 그리고 부흥회 다닐 때 찬송을 해야 힘이 되는데 뭐 못 배운 사람들, 광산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에게 뭐 영어 모르는 사람 뭐 무지기수 많았었거든요. 그 사람들에게 뭐를 통해 찬송을 통해서 가르쳤어요. 그 대표적인 찬송이 가서 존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가 찬송을 부릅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그들의 찬송이 울려 퍼지면 그 들판에서 마이크도 없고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 사람들이 그 찬송을 들으면서 마음이 순화되고 비워지고, 그리고 말씀이 임하면 사람들이 다짐하고 회개하고 그랬어요. 영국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고, 프랑스에서는 혁명이 나서 피 흘려 민주주의가 세웠다면 영국의 산업혁명의 폐해는 웨슬레의 부흥운동으로 나라를 세우는 피 흘리지 않는 생명혁명으로 바꿀 수 있었던 것은 웨슬레의 그리고 찰스 웨슬레의 찬송이었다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 및 자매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를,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아, 그러면 어떻게 살아요? 자기의 모든 소유가 생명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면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주신 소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 여러분에게 맡기신 거예요. 하나님 내게 맡기신 것이라고 믿는 것과 내 것이라고 하는 것과 다르다는 거예요. 소유를 버리지 못하면, 아직까지 소유가 제일이라고 하는 것에 매여 산다면 영생은 없다. 우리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사모, 갈급함, 말씀을 뿌리에 내리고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되 능력의 말씀으로 마음 비워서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성령으로 강권하심으로 채운다면 여러분의 삶은 기쁨과 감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뿌리를 주의 말씀 위에 뿌리를 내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